짠! 키조개 만나러 어디로 갈까요? 네, 저는 지금 서해안의 미항 오천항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요, 바로 보령 팔미 중 하나인 키조개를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다양한 키조개 요리가 준비되어 있을지 궁금하시죠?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키조개 요리를 위해서는 우선 신선한 키조개를 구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나 보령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령의 오천항은 전국 키조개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채취하고 있는 키조개 산지인데요.
다이버가 물속에 굉장히 깊이 가서 캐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싱싱하게 무치고 회무침, 회로 드시고 여러 가지 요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키조개 요리를 맛볼 시간! 검은색 광택이 나는 커다란 조개 껍데기 속에서 쏙 빼낸 키조개 관자로 구성된 키조개 회무침은 매콤새콤한 맛이 일품인데요. 키조개는 요리법도 다양해 키조개 볶음, 구이, 탕, 샤브샤브, 키조개 회 등으로 다채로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 지금 키조개 하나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들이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보고만 있어도 너무 먹고 싶어서 침이 꼴깍 넘어갑니다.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조개 관자는 다른 조개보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하고 향긋하며 달짝지근한 맛이 특징인데요. 특히 키조개는 건강에 좋은 저지방, 저칼로리 음식으로 몸을 이롭게 하는 각종 무기질, 비타민이 많이 함유돼 있고 간의 피로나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 제가 와서 이 키조개를 먹어보니까 굉장히 쫄깃쫄깃하고 고소한데요. 이 가족들과 연인들과 친구들과 함께 보령 팔미 키조개 맛보러 오세요.